예, 대통령이 당선을, 어, 당선이 되면 대통령에게 주어진 그 축복, 권세 알아야 되겠죠. 예. <clears throat> 대통령에게 주어진 어떤 그 책무와 여러 가지 특권을 알고 한 나라를 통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르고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 이전에 먼저 신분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에게 와 있는 축복을 알고 그 축복을 지식이 아니라 사실적으로 누리셔야 돼요. 사실적으로. 내 것으로 사실적으로 누려야 되는데 에, 그렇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어, <clears throat> 오늘 여기 에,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음, 어딥니까? 무시아에서 기도하다가 어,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응답을 하시지 않고 결국 드로아에서 어, 응답을 받고 마게도냐로 가다가 빌립보에서 어, 이제 말씀 운동을 벌이고 빌립보 복음화를 하게 되는데 로마 복음화의 전초 기지가 됩니다. 예. 어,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빌립보 교회가 실제 바울이요, 어, 다섯 가지 성경적인 전도 방법을 가지고 실제 빌립보를 복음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신분도 우리가 알았다면 사실적으로 내 것으로 누려야 되고요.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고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연약한 줄 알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지금 세계 복음화의 이 사역을 감당케 하시는데 이걸 사실적으로 누려야지 지식으로만 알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빼놓고. 예. 옆에 있는 분한테 축복합니다. 신분을 사실적으로 누립시다. 음, 여러분들은 보통 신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분하고 포럼하는데 그 권사님은 조금 과장해서 백 퍼센트 누린대요. 백 퍼센트. 포럼하고 간증할 게 없대요. 자기는 진짜 누린대요. 세 가지를. 야, 대단하더라고. 내가 은혜를 받았다니까. 어떤 분은 이걸 사실적으로 못 누리니까 어, 어떤 여자, 열 살짜리 여자아이를 만났는데 이, 이 머리로, 머리가 이 코, 그러니까 눈을 다 가리고 다닌다는 겁니다. 이 머리를 잘라도 이 뭡니까, 눈 밑으로 머리를 자르고 거의 앞을 못 볼 정도로 그렇게 하고 다닌다, 다닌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항상 옆에 같이 다닌다는 거예요. 그럼 귀신 들린 거죠. 대인 기피증도 있고요, 보면. 예. 그런데 어, 한 며칠 있다가 또 봤는데 목이 이렇게 돌아갔더래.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멀쩡하던 애가. 그래서 어디 다쳤냐 그랬더니 다친 거 아닌데 목이 이렇게 됐다고. 열 살짜리 여자아이가 병원에 가보라고. 근데 병원에서 가서 진찰하다가 삼백육십 도로 목이 돌아갔대. 여러분, 엑소시스트라는 영화 봤어요? 옛날 영화인데 그 주인공이 린다 브레이어라고 그 여자 주인공인데 그 옛날에 나왔던 영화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좀 내가 무섭게 봤는데 그래서 기억을 하는데 거기 보면 목이 삼백육십 도 돌아가거든요. 거기에다가 몸이 막 뜨고요. 침대가 막 흔들리고 그런 이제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그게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복음 아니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다네. 그래서 내가 아, 지금 만났을 때 복음을 전하지. 그랬더니 시편 이십삼 편을 엄마하고 같이 읽으라고 그랬대요. 그것도 좋지만 영접을 해야 된다. 신분을 바꿔야지. 성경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다. 내가 얘기를 해줬거든요. 복음을 정확하게 전해서 영접한 다음에 에, 뭐 복음 편지를 가지고 서로 설명하기 어려우면 읽든지 어쨌든 음, 그 아이를 빨리 도와줘야 된다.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그 엄마한테 가 있을 수도 있다. 사실은 그 아이보다는, 아니 엄마하고 그 아이를 봤는데 그 배후에 그 아빠한테 계획이 있을 수도 있다. 또 이 아이가 빨리 그 해결을 받으려면, 귀신이 떠나가려면 엄마랑 같이 영적인 사실을 복음을 알고 기도하면 더 빨리 떠나갈 것이다. 네. 이제 그 얘기를 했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하기 어려우면은 우리 교회 교육자들한테 연락을 해라. 도와줄 거다. 어, 여러분, 근데 이분이 굉장히 그걸 보고 두려워 떨었었는데 이번 강단 말씀을 가지고 힘을 얻었대요. 그래, 내가 보통 신분이 아닌데 내가 왜 에? 못할 게 뭐가 있냐 말이지. 영적 문제라면, 귀신의 역사라면 더더군다나 어? 성령 충만하면 되지 않겠냐 말이야. 그래서 굉장히 힘을 얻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꼭 무슨 사건만 있어야 성령의 인도 받지 마시고요. 평상시 성령의 매이기를 바라고 사실적으로 누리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이 다섯 가지 성경적인 전도 방법 가지고 어, 말씀 운동을 벌이고 빌립보 복음화를 했는데, 첫째로 여기 보니까 어, 무시아에서 칠 절에 보니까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었다 그랬어요. 원래는 바울은요 아시아 선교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다. 또 길이 막힌다. 거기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는 겁니다. 기도를 중단하면 안 돼요. 바울은 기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실망하거나 포기하면 안 돼요. 분명히 하나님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어떤 어 이제 전도를 하러 나갈 때 그 현장을 놓고 어느 현장으로 갈까 여러분이 에 이제 결정을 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하나님이 반드시 보게, 보여주시든지 어떤 현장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보고 아 그래 이 현장을 살려야 되겠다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현장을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어느 현장으로 갈까? 저도 우리 개, 교회 개척하고 한 십 년 이상을 안 간 현장이 없거든요. 이 대화동의 이 공단을요 봉고차를 타고 하루에 몇 바퀴씩 돌았어요. 너무 넓어가지고 결박하면서. 그리고 자운대, 계룡대, 자운대 정신병원, 그 군인들 군병원 있지 않습니까? 거기 정신병원에도 들어가서 귀신 들린 그 공군 상병, 상병을 치유한 적도 있고요. 자, 군악대, 또 해군 제독들, 해군은 장군을 제독이라고 그래요. 제독, 스타 부인들 다락방도 하고요. 뭐 자 예비군 부대도 갔었고요. 아마 우리 황정수 장로님도 같이 한번 갔었을걸요. 예. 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대학교도 들어가고 뭐 지역에도 들어가고. 근데 내가 무조건 들어간 게 아니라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이, 들어갈 장소를 이렇게 생각나게 하시든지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무조건 무대뽀로 막 아무데나 들어갈 게 아니라 기도하셔야 돼요. 바울처럼. 에, 근데 응답이 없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더 큰 하나님 계획을 갖고 계시거든요. 두 번째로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드로아에서 마게도니아 환상을 하나님 보여주시지요. 마게도니아로 가라는 겁니다. 원래는 아시아로 가려고 그랬는데 저 유럽 쪽으로 하나님이 방향을 틀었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내 의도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쪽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응답과 계획은요, 항상 최선이에요. 차선이란 없습니다. 지나고 보면은 항상 최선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할 거 없어요. 지나고 보면 그게 나한테 큰 축복이라니까요. 바울이 마게도니아로 안 갔다면 어떻게 그 당대 강대국인 로마를 복음화했겠습니까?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 복음화 해가지고는 세계 복음화 못하거든요. 세계를 식민지로 두었던 로마를 복음화해야 세계 복음화가 쉽게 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게도니아로 돌리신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계획은 최선이고 하나님의 응답은 최선이라는 사실. 차선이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차선이라고 생각하고 막 좀 실망하고 낙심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최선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면 어, 그는 여기 보니까 기도할 것을 찾았다 했거든요. 십삼 절에. 여러분, 말씀 운동 이전에, 전도 이전에, 선교 이전에 우리의 영적 상태가 중요하거든요. 성령 충만한 상태가 중요한 겁니다. 모대부로 우리가 막 일할 게 아니라, 전도할 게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영적 그런 상태, 우리가 그런 상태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려면 이런 개인화 시스템이 필요해요. 얼마든지 그냥 기도할 수 있잖아요. 어떤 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는데 못할 때가 많대. 그냥 그냥 지나갈 때가 많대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좀 어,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되든 안 되든 그 시간에 기도를 해야 되겠다. 개인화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맞잖아요. 음. 여러분, 에, 이게 만남은요, 전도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만남은 성령의 역사지 뭔가 어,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반드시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 이 개인화의 시스템이 필요해요. 시스템이란 말은 지속할 수 있는 걸 말하거든요. 지속하려면 정해진 바 장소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거 없이는 우리가 그냥 수시로 무시로 기도할 수 있죠. 근데 개인화 시스템이 있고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는 거하고 그거 없이 내가 생각나면 기도하겠지. 그러다 보면요, 확확 지나갑니다. 많이 놓쳐요.
어, 우린 별 수 없습니다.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개인화 시스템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지속을 할 수가 있고, 어, 여러분이 그 어떤 현장을 제대로 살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 운동 이전에, 전도 이전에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어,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집에서 다락방이 열립니다. 이거는 개인화 시스템이 아니고 전도 시스템이죠. 무너지지 않은 시스템. 예. 그러니까 개인 다락방이 필요하고 또 전도, 실제 전도할 수 있는 다락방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개인 다락방이라는 거 아시죠? 개인화 시스템이고, 그리고 전도 시스템은 어, 다락방, 미션홈, 팀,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를 전도 시스템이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자는 하루아침에 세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가 좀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그런 시스템이 필요해요. 다락방 삼 대 요소가 뭡니까? 다 아는 거지만. 예? 예? 예. 일정한 장소, 일정한 시간, 일정해야 돼요. 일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학 사역은 잘 안 되더라고. 대학 사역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장소가 강의실이 왔다 갔다 하니까 학기마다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방학 때 또 집에 가잖아요. 방학 때 대학, 대학생들 방학 때. 그러면 또 끊겨요, 이게. 그렇다고 해서 멀리 가 있는, 멀리에서 온 그런 학생들이 있잖아요. 말씀 듣다가 방학 때 몇 개월 가 있다 오면 뭐 다 까먹고 오니까 지속이 안 되더라고요. 거기에다 장소가 자꾸 바뀌니까 안 바뀌어야만 어느 날 갈급하면 찾아오는데 찾아오질 못하는 거예요. 연락처도 없고. 그래서 일정한 장소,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죠? 지속해서 줄 메시지가 필요해요. 지속해서 줄 메시지, 복음적인 메시지. 다른 메시지 주면 안 되죠. 복음, 복음, 복음 메시지를 줄 수 있어야 제자가 제대로 세워지는 거죠. 어쨌든 루디아와 만남과 그 다락방이 열리는데, 이 다락방이 나중에는 지교회 되고 개교회가 돼서 빌립보 교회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결국 그 빌립보 시에 우상숭배 어, 할 수밖에 없는 법이 있었는데 그 법을 철폐하죠. 이 말씀 운동을 통해서 그 빌립보 시에 우상숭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법이 있었다니까 그 법을 철폐시킨 겁니다. 이 말씀 운동으로 인하여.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 말씀 운동은요, 이 참 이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 시대 법도 바꾸거든요. 지금 뭐 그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어? 그리고 뭐, 어, 그래서 뭐 동성연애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그들을 인정하고 결혼을 인정하고, 지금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을 비난하면요, 어, 텍사스주만 괜찮고 다른 주에서는요 감옥 가거나 벌금을 어마어마하게 뭅니다. 텍사스주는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주에서 또 법을 정해서 그들을 비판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근데 다른 주에서는 큰일 나요. 그런데 에, 이런 법을 정치인들이 법을 만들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다고 하는 정치인 많거든요. 공무원들 많거든요. 근데 복음을 모르니까 그런 법을 제정하는 일에 앞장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진짜 복음을 시급하게 우리가 전달해야 되고, 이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빨리 각 분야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말씀 운동, 제자 운동, 이 성경적인 다섯 가지 전도 방법으로 제자를 세우는 운동 너무너무나 중요하죠. 자, 그런데 그 루디아의 집에서 루디아와 만나가지고 루디아에게 어, 복음을 전했더니 성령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듣게 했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말 잘한다고 전도를 잘하고 못한다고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성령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분을 제대로 누리셔야 돼요. 우리 개인화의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거의 신분을 누리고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나 그런 포럼 처음 들었거든요. 거의 성령의 인도와 어? 성령의 인도와 성령 충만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전도가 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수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우리 교회 성도인데 그 말을 듣고 내가 은혜를 받고 왔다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예. 개인화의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전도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개인 다락방하고 전도 다락방, 예. 이게 되어져야만 그 다음 되어지거든요. 지금 바울이 지금 빌립보에서 그대로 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전도 방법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 실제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 처음 열린 다락방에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뭘 합니까, 바울이? 며칠 유하라고 그랬는데 거기 가서 뭐 했겠어요, 바울이? 말씀 운동을 편 거죠. 어, 어떤 말씀을 전했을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예수는 그리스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가는 곳마다, 그리고 성령 충만, 그리고 일 장 십사 절 기도에 전혀 힘쓰더라. 여러분, 어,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기도했다. 그게 중요한 언약입니다, 여러분. 그것도요. 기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일 절, 삼 절, 팔 절 우리가 이해를 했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다 할지라도 십사 절처럼 기도하지 않으면 내 것으로 사실적으로 누릴 수 없다니까. 이, 이 말씀을 했겠죠, 바울이. 계속 얼마 동안 했는지는 몰라도 하여튼 그랬을 때 여기 십팔 절에 보니까 귀신 들린 여종, 귀신이 떠나가고 그 루디아의 집에 다락방에 참여를 했겠죠. 나중에 성경에 정확한 기록은 없습니다만은 여기서 시작된 이 말씀 운동이 빌립보를 뒤집었다니까. 여러분이 하는 사역이 작은 사역이 아니에요. 지금은 초라하지만, 예? 초라하지만 누룩같이 보이지 않죠. 어느 날요, 이게 빵을 크게 불듯이 여러분요, 겨자씨처럼 작게 보이지만 나중에 새가 깃드는 큰 나무로 그렇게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역들이. 아멘. 자, 어, 귀신이 떠나가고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예, 결국엔 핍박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바울과 실라가. 근데 여러분, 감옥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기적이 일어났죠. 그게 큰 전도의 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운동하다가 문제가 왔다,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왔다. 그게요, 그게요, 그걸 통해서 더 하나님은 큰 문을 여십니다. 거기서 좌절하거나 우리는 눌리면 안 되거든요. 오늘 여기 보세요. 그걸 통해서 그 간수와 그 식구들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잖아요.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들이요, 이 빌립보, 빌립보라고 하는 그 도시를 뒤집는 일에 크게 기여한 거 있죠. 어떻게 이 간수가 예수 믿고 제자가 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감옥에 들어가게 해서. 우리는 조금 뭐 문제오고 핍박 오면요, 좌절하고 왜 이러지? 난 전도하려고 싶은데 왜 이런 어려움이 와야 되나? 아닙니다. 예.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시고 더 큰 전도의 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전도하다가 뭐 방해가 있고 핍박이 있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릴 이유가 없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다고요? 이게 바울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전, 전도 방법 그대로 이제 다락방으로부터 시작해서 거기서 또 팀 사역도 했겠죠. 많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성경에 다 기록되진 않았겠지만, 그리고 일어난 제자들을 또 가정으로 불러서 미션홈도 하고, 다락방이 다락방인데 또 다른 날 제자들 될 사람만 따로 모아놓고 미션도 했겠고, 어? 또 그 가운데 또 어떤 그 기능을 가진 사람들을 따로 불러가지고 전문 사역도 했었을 거고요. 지교회도 했고 결국 나중에 개교회가 됩니다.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이 빌립보 교회가 빌립보 전체를 살릴 뿐만 아니라 로마 복음화에 아주 교두보 역할을 하는 중요한 교회가 되었죠. 여러분, 우리가 지식으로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사실적으로 여러분 바울처럼 이렇게 어느 지역과 현장을 살리는 응답을 꼭 여러분이 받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